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마윤입니다. 이번 영상은 얼마 전 저희 집 싱크대를 리폼한 이후에 그 이야기를 담아보았어요. 저희 집 컨셉은 핑크색 핑크색한 주방입니다. 모두 핑크색인데 입주 때부터 시공했던 저 청록색 싱크대가 정말 마음에 들지 않아서 언제 어떻게 바꿔볼까 고민만 하고 있었는데, 제가 우연히 고객님 댁 방문을 갔는데 너무 예쁜 핑크색 싱크대를 발견한 거예요. 여쭤보니까 셀프로 붙이셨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품번을 알아내서 3m를 주문하였습니다. 품번은 현대 엘엔씨의 S217번입니다. 품번을 잘 아셔야 주문할 수 있죠. 자, 시작해 볼게요. 먼저 닦아주는데 손소독제가 많이들 비우신데 그걸 갖다가 제가 한번 붙인 다음에 닦아주었어요. 그리고 일단은 키포인트는 조금씩 이 문보다 원래 사이즈보다 더 크게 자른다는 거예요. 크게 잘라서 다음에 붙여야겠죠? 붙이는데 한꺼번에 떼지 않고 이형지를 슬슬슬슬 떼면서 밀대로 밀어주는 것이 키포인트입니다. 이렇게만 하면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다 끝났고요. 그다음 중요한 게 필름지 시공에 제일 중요한 것은 모서리 시공이겠죠?
이게 좀 어려우시죠? 그래서 모서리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서리는 잘 보이지 않는 곳이라서 제가 따로 확대해서 영상을 준비해 봤어요.
모서리에 붙여주세요. 이렇게 잡고 넉넉하게 누른 다음에
일단은 이렇게 여유 있게 붙인 다음에
자른 뒤에 가위로 모서리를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잘라주세요.
밀어주세요. 네, 모서리를 대각선 모양으로 잘라주세요. 대각선 모양으로 잘라주신 다음에 꾹꾹꾹 눌러서 붙여주시고,
그러니까 여기도 조금만 더 불스럽게 조금 있는 모서리 가주고요. 그 다음에 먼저 여기를 접으세요. 보신 다음에 가운데 보시면 이 모서리가 되죠?
겹쳐지는 부분은 아주 조금만 접힐 수 있도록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 이렇게 꺾어서 접어주시면 깔끔하게 처리가 가능하시고, 이 부분은 반듯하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 다음 면도 꾹꾹꾹꾹 손으로 누르거나 밀대로 밀어주신 다음에 자르고, 마지막 남은 곳은 반듯하게 잘라주시고 꺾어주시면 됩니다.
아주 깔끔한 모서리 처리가 가능하시고, 부분은 가위로 한번 더 자르시거나 한번 잘라주시고, 여기 부분은 한번 꺾으셔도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꺾으셔도 되고 칼로 쭉 잘라주셔도 가능합니다. 저는 한번 나사가 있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자르실 때는 망설이지 않고 한번 쭉
자, 이렇게
하시면 자르셔도 되고 꺾어도 됩니다.
남는 곳은 이렇게 저는 칼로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었어요.
저는 이렇게 잘랐습니다.
칼로 잘라서 마무리하는 방법이 있고 꺾어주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잘라주시면 깔끔한 모서리 동안 싱크대 붙여도 되겠죠. 이쪽 사면도 다 그렇게 하시면 아주 깔끔한 마무리가 되십니다.
자, 싱크대 하단에 가림판은 엄청 쉽습니다. 이것도 재단하지 않고 저는 뚝딱뚝딱 조금만 더 여유있게 잘라주고 안쪽으로 들어갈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신경 많이 쓰지 않고 뚝딱뚝딱 붙여주었어요. 붙여주고 너무 두꺼워지면은 이 가림판을 커버가 들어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은 꺾지 않고 잘라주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잘 붙여서 잘라준 다음에
투명한 커버를 씌운 다음에 세워주면 끝입니다. 그 다음 서랍인데요. 저는 서랍도 굳이 빼서 작업하지 않고 그냥 붙인 상태에서도 충분히 어렵지 않게 작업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작업을 해주었답니다. 그 다음은요, 이렇게 붙이고 나면은 조금씩 들떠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들떠있는 부분은 자, 여기서 드라이기를 가지고 이렇게 열을 가해주면 이게 느슨해지면서 그 틈을 타서 이 밀대로 밀어주면은 아주 완벽하게 필름지가 붙습니다. 깔끔해졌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